최저임금법 개악 규탄 정의당 금속노조 공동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의당 노동담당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영훈입니다. 최근 공개된 최저임금법 관련 법안심사 소위 속기록 공개됐는데 대단히 충격적입니다. 정부 여당과 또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의원들이 어떻게 이 최저임금법 개혁안을 졸속으로 처리했는가 속기록을 통해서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특히 여당 간사를 맡고 있는 한정애 의원은 만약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복리후생비까지 포함된다면 22만 원 올려봐야 20만 원 돌려내야 되는, 말 그대로 줬다 뺏는 것이라는 사실을 본인도 인지하고 있었고, 이른바 페이드아웃, 점점 점점 산입 범위를 확대해서 2024년도에는 전체 상여금과 후생복리비가 최저임금에 다 포함되는, 그것도 그야말로 졸속적으로 제안되었다는 사실들을 우리 대단히 경악하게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10시부터는 대통령이 주재하는 국무회의에서 이 법 처리와 공포 여부가 논의될 텐데, 우리 정의당은 대통령께서 국회에서 재론할 수 있도록 거부권 행사를 간곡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저임금, 이번 개정된 최저임금은 저임금 노동자들에게는 피해가 없다, 이런 주장들이 있는데, 오늘 우리는 그 당사자들을 모시고 어떤 피해가 있는지 저임금 노동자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자 오늘 회견을 자청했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도현 금속노조 서울지부 수석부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에 들어보도록 하고요. 첫 번째 말씀으로 저임금 노동자를 대표해서 성시정 금속노조 서울지부 경기 북부지역지회 정우금속분회 분회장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금속노조 서울지부 경기 북부 지역지회 정우금속 분회 분회장 성시정입니다. 이번에 국회가 통과시킨 최저임금법 개정은 최저임금 삭감법입니다. 2018년 회사가 상여금을 100%를 최저임금으로 녹였습니다. 남은 400%는 더민주가 녹였습니다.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월할 상여금, 식대, 교통비 등의 복리후생비를 포함시켜서 실질적 최저임금 인상을 무력화시켰습니다. 더민주와 자유한국당이 통과시킨 이 법이 왜 최저임금 인상을 무력화시키는 삭감법인지 저희 회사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사원들이 250여 명의 2017년 매출액 520억, 당기 순이익 55억에 건실한 회사입니다. 매년 영업이익이 흑자였고 회사는 나날이 성장하여 350억의 이익 잉여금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사원들의 임금은 최저임금에 가까운 기본급에 상여금 500%를 받는 구조였습니다. 매년 기본급은 최저임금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10년 장기 근속자나 신입사원이나 임금의 차이가 별로 없는 구조입니다. 2018년 올해 최저임금이 16.4%나 인상이 되면서 회사 측에서는 상여금 300%를 기본급화시켜서 최저임금을 벗어나려고 편법 꼼수를 행했습니다. 노동조합이 있지만 250여 명 중 8명밖에 되지 않아 회사의 편법 꼼수를 막는 데 매우 힘이 들었습니다. 회사가 상여금 300%를 기본급화시키는 것을 막아내려는 노동조합에 동조하는 사원들의 저항이 만만치 않자 회사는 상여금 100%만 기본급에 녹여내자고 회유하였고, 사원들의 집단적 의사 방식을 통한 동의 절차 없이 관리자를 동원해서 작업 중인 사원들에게 공개 기표를 들이밀어 상여금 100%를 삭감하고 기본급화하여 최저임금 산입 범위로 취업규칙을 변경하였습니다. 이번에 계약된 내용 중 상여금을 월 단위로 쪼개서 산입 범위에 포함시키는 행위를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의 예외 조항으로 만들어 사원들의 동의조차 절차 없이 의견 청취만으로 가능하게 만들어 놓았는데, 이미 사업주들은 최저임금 상승에 따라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의 불법 편법 꼼수를 동원해서 최저임금 상승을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예 법률까지 개정해서 부행에게 생선을 통째로 던져주는 짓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뿐만이 아니라 이미 수많은 회사들이 갑의 위치에서 별도 지급하던 복리후생의 식대나 교통비를 기본급화시켰고 상여금을 기본급화시켰습니다. 지불 여력과는 전혀 상관없으며 회사의 통장에 돈이 차고 넘치는 저희 회사도 이러한 불법 편법 꼼수를 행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용을 알고 있는지 국회의원들은 국회를 한없이 공전시키다가 불법을 저지른 혐의가 거의 입증된 홍문종, 염동열의 체포 동의안은 부결 시키고 노동 현장의 목소리는 귀를 닫은 채 면밀히 살펴보지도 않고 최저임금 삭감법은 졸속으로 압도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앞으로 저희 회사의 오너가 남은 400%의 상여금도 최저임금 산입범위로 녹여낼 수 있도록 더민주와 자유한국당이 판을 깔아줬습니다. 저는 2004년에 입사한 14년차 사원으로 기본급이 최저임금에 준하고 상여금 500% 포함해서 월 250만 원을 받는 노동자였습니다. 대학교와 고등학교에 다니는 2명의 자녀를 둔 4인 가족의 14년차 노동자의 월급이 많아서 최저임금법을 이런 식으로 계약하였습니까? 제가 받아왔던 상여금은 기본급을 낮게 책정해서 시간외 수당을 적게 주기 위한 생활임금이었습니다. 이제 그마저도 노동자 동의 없이 녹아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가뜩이나 갑의 지위에 있는 회사들은 저희 회사처럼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받는 노동자들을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의견만 청취하고 최저임금 수준의 노동자로 전락시킬 것입니다. 노동 현장의 실태를 들여다보지도 않고 일하지 않는 국회의원들이 졸속으로 처리한 최저임금법 개정안은 최저임금 삭감법이 분명합니다. 집권 여당은 노동의 가치를 짓밟아버렸습니다. 소득주도 경제정책과 노동존중 사회를 만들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은 분노하고 저항하는 바닥 민심을 헤아려 오늘 국무회의에서 반드시 거부권을 행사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이필자 레이테크 코리아 수석 대의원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레이테크 코리아에서 8년째 포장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최저임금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이유로 저희 21명은 일자리를 잃고 거리로 내쫓겼습니다. 우리가 하던 업무를 모두 외주화하고 우리에게는 영업일을 하라고 합니다. 힘들게 뺑뺑이 돌리면 떨어져 나갈 거라는 속내겠지요. 레이테크 임태수 사장은 3년 전부터 식대를 기본급에 포함시키려 계속적으로 협박을 해왔고 비조합원들은 이미 식대와 근속수당을 기본급에 포함시켰습니다. 노동조합에 가입한 21명의 조합원들은 그나마 아직 식대와 근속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식대와 근속수당도 빼앗아 가겠답니다. 국회의원들이 앞장서서 합법화 시켜주었지요. 지난 28일 최저임금 개악법안 통과로 최저임금 노동자들의 삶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앞으로 사측은 당당하게 칼날을 휘두를 것입니다. 법적으로 합법화 시켜줬으니 얼마나 더 노동자들의 피를 빨아먹을 것이며 얼마나 더 핍박하고 괴롭히겠습니까? 아침마다 출근하는 여성 노동자들에게 노무수련 거부한다며 집으로 돌아가라고 귀가조치시키고 하루 일당 270원, 480원에 해당하는 한 달에 급여 3만 원, 5만 원. 여기 서 있는 저는 마이너스 48,950원이라는 급여 명세서를 받았습니다. 한 달 내 출근했는데 이런 급여를 주고 있는 레이테크 사장은 왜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는 겁니까? 정규직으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을 단기 계약직으로 바꿔서 한 명 한 명 내쫓고 구조조정 꼼수 부리는 레이테크 코리아. 이제는 희망퇴직 신청 받겠다면서 인원수 줄이기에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최저임금이 너무 많이 올라서라고 합니다. 최저임금에 반값어치도 못한다라며 삿대질하고 아버지 뻘인 노동자를 이 부서 저 부서 허드렛일 시키며 뺑뺑이 돌려서 결국 못 견디고 퇴사하게 만든 못된 사장. 눈물이 났습니다. 몇십 년을 레이테크에 몸바쳐 일했던 사람을 그렇게 내쫓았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 21명의 여성 노동자들을 내쫓기 위해서 온갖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에 가입했다는 이유로 우리는 눈에 가시인 겁니다. 임금 체불로 노동청에 진정을 냈습니다. 폭행 성희롱으로 고소도 했습니다. 하지만 임태수 사장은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중소기업에도 직장 갑질은 차고도 넘칩니다. 고용노동청에 수도 없이 찾아가 억울함과 부당함을 얘기했습니다. 여성휴게실 탈의실에 CCTV 설치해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임태수 사장을 처벌해달라고 여성가족부에 탄원서 제출하러 갔을 때 그 행정관은 접수조차 못 받겠다고 했습니다. 인권 문제이니 인권위원회에 가라고 했습니다. 지난 3월 인권위원회에 긴급 구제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부기관 그 어떤 곳에서도 해결하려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서로 떠넘기기만 하고 있습니다. 여성 노동자들은 34살의 사장에게 온갖 폭언 폭행도 모자라 온갖 모욕과 비아냥거림에 자존감을 잃고 오늘도 눈물로 거리를 헤매고 있습니다. 이런 사장을 왜 아무런 처벌도 하지 않는 겁니까? 국회의원 단 배지단 의원들, 당신들은 최저임금으로 한 달을 살 수 있습니까? 최소한의 사람답게 살기 위해 필요한 최저임금. 임금이 올라도 오르지 않는 이 이상한 계산법, 국회의원 당신들이 최저임금 받고 한번 살아보십시오. 그래야 최저임금 노동자들의 아픔을 이해할 것입니다. 한 가정에서 아이들 키우면서 살아가는 노동자들, 부부가 죽기 살기로 일해도 한 달에 400만 원도 벌지 못합니다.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해야만 벌 수 있는 돈이지요. 내 식구가 이 돈으로 빠듯하게 살아갑니다. 의원님들 한 달에 1천여만 원 급여 받으시지요. 제발 노동자들의 아픔을 돌아보시고 이 눈물을 외면하지 말아주십시오. 마음이 헛헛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 힘든 노동자의 삶을 어찌 살아갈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말로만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 만들겠다고 한 겁니까? 그렇다면 줬다 뺏는 졸속적 최저임금 삭감법 거부하시고 노동 존중 약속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현장 증언으로 정영희 성진 CS 분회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저는 금속노조 서울지부 남부지역지회 성진 CS분회 조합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이곳에서 왜 기자회견을 하는지에 대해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서울 가산 디지털 단지 구로공단에서 자동차 시트커버를 만드는 성진 CS라는 회사로 전체 직원이 80명 남짓한 중소영세업체의 노동자들입니다. 문제가 된 것은 작년 12월부터였습니다. 올해 최저임금 적용을 앞두고 사장이 기존에 무상으로 제공하던 점심 식사를 돈으로 내라고 하고 연차 휴가를 공휴일로 대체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산량도 일방적으로 올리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껏 최저임금 수준의 급여에도 어쩔 수 없이 회사를 다니던 우리 여성 노동자들은 너무도 억울했습니다. 사실 매년 벌어지는 사측의 횡포에 못 이겨 어쩔 수 없이 사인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저히 억울하여 금속노조의 문을 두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측의 태도가 변해버렸습니다. 노동조합을 조직하니 사측이 사인한 건 없던 걸로 하겠다고 하더니 이내 불쑥 폐업에 대한 얘기를 꺼냈습니다. 결과적으로 회사는 지금 폐업을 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것은 진정 노동 탄압이라고밖에 달리 생각할 길이 없습니다. 멀쩡한 회사를 노동자들의 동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폐업을 하면서도 원청 값싸기에만 급급합니다. 그리고 사장은 노동조합 때문이 아니라고 노동조합 때문에 폐업하는 게 아니라고 애써 변명까지 합니다. 원하청 불공정 거래라는 것은 애초에도 없답니다. 그러면 왜 폐업한 거냐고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진 CS 사태를 보면서 한국 사회의 단면을 두 가지 보게 됩니다. 하나는 약탈적인 원하청 생산구조의 민낯입니다. 한편에는 매년 수백억씩 배당을 받아가면서 현대기아차의 정몽구 일가가 있는 반면, 한편에는 20년 넘게 일하면서도 여전히 최저임금을 받아가는 최하층 하청업체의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원청의 품질관리, 납기관리를 빌미로 이루어지는 하청업체 길들이는 이미 업체의 일상이 되었으며 중소영세업체에 대한 기술 탈취도 비일비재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게 업계의 상식입니다. 그러한 약탈적 원하청 생산구조의 최대 피해자는 하청업체 노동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도 최말단에 위치한 하청업체의 여성 노동자들은 멀쩡히 일하다가 일터에서 쫓겨나는 것이 당연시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최말단 하청업체의 여성 노동자들이 최저임금을 공격하는 저열한 방식으로 자본은 시대의 변화에 저항하고 오히려 역공까지 합니다. 결국 최저임금 투쟁은 한국 사회의 생산구조, 부의 분배 구조를 바꾸는 투쟁입니다. 또 그런 투쟁으로 초점을 옮겨야 한다는 것을 현대기아차, 코오롱글로텍의 역설적으로 보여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동조합이 주목하는 우리 사회의 또 다른 단면은 한국 사장들이 무책임하고 무능력하다는 겁니다. 최저임금 겨우 주면서 부려먹던 여성 노동자들을 무책임하게 내팽개치고 제 욕심은 털끝만치도 버릴 생각이 없다는 성진 CS 사장, 코오롱글로텍 사장, 현대 기아차의 정몽구 일가야말로 무책임하고 무능한 자본가의 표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최저임금 지켜내고 인간답게 살아보자. 얼마 전까지 조합원들이 외친 구호였습니다. 지금은 노동조합 인정하고 폐업을 철회하라. 성진 CS 사장과 코오롱글로텍은 고용을 책임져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촛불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의 정책과 공약이 최저임금 노동자들에게 미칠 수 있을지 최근 최저임금법 통과를 보면서 자뭇 착잡해집니다. 정부는 최저임금법을 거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은 전체 노동자에게 사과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다시는 다시는 최저임금으로 눈물 흘리는 노동자가 없도록 힘차게 싸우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저는 금속노조 서울지부의 수석 부지부장을 맡고 있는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어떤 말씀부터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번에 국회를 통과한 최저임금법 개정안은 최저임금 삭감법이 분명합니다.
더 저희를 아연실색하게 하는 것은 사용자로 하여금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의견 청취만으로 불이익 변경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 어떻게 국회의원들의 생각에서 그러한 발상이 나오는지 제 머리로는 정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현장에서 있던 사례들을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그 사업주들은 갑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최저임금법을 계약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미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그 지위를 동원해서 이미 이전부터 최저임금 산입범위와 관련된 부분들을 다 해소시키고 왔던 과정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진 CS 여성 노동자가 말씀을 하시면서 울음을 터뜨리셨는데요. 올 초에, 작년입니다. 최저임금 올라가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식대를 줬다 뺏는, 그거를 기본급에 넣으려고 하는 이런 과정에서 노동조합이 생긴 거고, 그나마 노동조합이 생기면서 회사가 주춤했었는데 끝내는 폐업이라고 하는 강수를 뒀습니다. 우리나라의 노동조합의 조직률이 10% 미만입니다. 그나마 노동조합이 있는 회사들은 상여금을 녹여낸다거나 복리후생비를 녹여내는 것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고 얘기할 수 있지만, 실제로 노동조합이 없는 대다수의 중소형세 노동자들은 사용주들의 그러한 지시와 취업규칙 변경에 대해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낼 수 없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의 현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재인 정부는 노동의 가치, 노동이 존중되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오늘 국무회의에서 반드시 거부권을 행사해 주실 것을 요청을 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